이럴 때 투자를 해야 돈을 법니다. 마음도 편하고 돈도 많이 번다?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이제부터는 더퍼블릭 자산운용이 이번 4월 9일 현재 어떤 식으로 이 주식시장 급락에 대응할 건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이 3월 초부터 시작됐죠. 이 나스닥과 미국 주식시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그리고 4월 들어서 이제 거의 보도 못한 15년 만에 보도 못한 이런 폭락, 급락장. 그래서 느낀 점 하나는 뭐냐면 현금의 소중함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렇게 기준이 내부적으로 정해져 있는데 최대 40%까지 현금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이 주식 진짜 장난 아닌데? 너무 좋은데? 라고 하면 갑자기 주식을 사야 되는데 주식을 100 채우고 있고 현금이 0이면 어떤 좋은 주식이 나타나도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속된 말로 밀어서 팔면서 다른 주식으로 갈아타야 되는 거잖아요. 불편해. 그리고 지금처럼 갑자기 시장이 급락했을 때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때 사용하려고 현금을 항상 가지고 있고요. 지금도 20%에서 30% 정도의 현금을 계좌마다 다르지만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소에는 이 현금 30% 갖고 있는 게 그렇게 아깝다고 느껴질 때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주식시장이 막 올라가고 좋을 때는 그거 돈 예금에 남겨놓은 거 이거라도 넣을 걸. 아, 예수금 이거, 아씨, 쓸데없이 내가 여기에다 묶어놔가지고 막 이런 생각 많이 들 거예요. 심지어는 야, 이거 마통 그냥 뚫어가지고 쓸 걸. 대출 받아서라도 이 주식 샀었으면 내가 1억이 버는 게 아니라 2억 벌었을 때 막 이런 생각 들잖아요. 저도 그런 기회비용이 아깝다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아까 말씀 누누이 드린 대로 저희는 고객의 돈을 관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버는 것보다 덜 잃는 게 중요합니다. 100% 제 돈이었으면 나는 내가 분석한 거에 대해서 확신이었어. 기다리면 돼. 더 사면 돼. 라고 생각하겠지만 고객들은 우리가 아무리 잘 설명해 드리려고 하더라도 바쁘실 수도 있고 기대 수익률이나 위험 감수 성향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잃게 되면 나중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중도에 해지를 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덜 잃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기회비용이 아깝다는 생각이 있어도 정말 꾹 참고요.
이게 2022년 금리 인상기 때 주식시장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벌써 3년 전입니다. 그때 저희가 손실을 거의 안 입고 상대 수익률로 시장 다른 운용사 대비해서 상위권, 초상위권 수익률을 기록한 것도 사실은 언택트 버블 막 올라갈 때 현금을 저희 여전히 30% 40% 쥐고 있었거든요. 너무 비싸다고 생각한 거예요. 언택트 알겠어. 좋은 거 알겠어. 근데 코로나 끝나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쓰는 서비스들 다들 회사 가고 하면은 이제 없어질 것 같은데 주가 떨어질 것 같은데 라는 겁이 나는 마음에 30% 40% 현금 쥐고 있으니까 욕을 엄청나게 먹었거든요. 야, 일단 현금 써가지고 주식을 다 사라. 지금까지 이렇게 좋은 장에 왜 그걸 가지고 있냐라고 욕을 먹던 것을 견뎌냈기 때문에, 견뎌내고 좀 덜 벌더라도 그 다음 2022년에 저희가 그래서 덜 잃었던 거죠. 이 현금 20, 30% 있는 걸 어떻게 할 거냐? 당장 다 쓸 거냐? 그렇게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국 시장만 본다면 아직까지 싸다는 생각이 들진 않아요. 과거보단 많이 싸졌다. 단기에 20% 이상 빠졌고 개별 주식으로는 반토막 난 주식들도 있지만 모두가 너무 싼데 지금 집 팔아가지고 주식 사고 싶은데 이 정도는 아니에요. 다시 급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좀 더 떨어지더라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현금을 아주 아껴서 조금 조금씩 사용할 생각입니다. 마치 게릴라 전투에 나간 탄창이 한 개밖에 없는 그런 군인처럼 이걸 다 쓰면 그 다음에 적군이 한 명이라도 있을 때 맞닥뜨리면 이제 죽는 거거든요. 근데 일단 몸을 숨기고 한 발 한 발씩 아껴서 확실할 때만 쏘면 내가 많은 적군을 죽이진 못해. 하지만 내가 죽을 가능성이 매우 줄어드는 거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저희 회사는 거시경제나 시장 분위기보다는 개별 기업을 우선하는 상향식 bottom-up 전략을 유지합니다. 이 bottom-up 전략, 상향식 투자, 개별 기업 투자를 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주가가 한번 떨어지면 와, 너무 싼데? 내가 이거 열심히 분석해놨는데 이 정도면은 옛날 주가에 비해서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까 빨리 사야지? 라고 하다가 현금을 확 소진해버려요.
그게 아니라 나는 알지만 아직 다른 사람은 잘 모를 수 있으니 그들이 공포에 더 던질 수도 있지 않을까? 또는 내가 정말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내가 맞이하지 못했던 이런 관세, 그것에 따른 급격한 경기 침체 이런 것을 반영하면 주가가 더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충분히 싼가? 라고 생각을 해서 현금을 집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는 거죠. 두 번째는 미국이 많이 떨어졌다 해서 미국부터 무조건 미국은 반드시 반등할 거고 전고점 당장 회복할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저희는 버릴 겁니다. 원래 그런 생각 하지도 않았고 유튜브 열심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경기 침체에서 빠져나오는 순서가 다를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머니트렌드 2025에서도 제가 집필을 그대로 한 바가 있고 2025년에 미국보다는 한국과 중국이 주가 퍼포먼스가 더 좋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여전히 경기 회복의 순서대로 저희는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투자하는 이제 사모펀드 그리고 일임 자문 상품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글로벌 상품입니다. 한국에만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미국에만 투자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한 국가에 목맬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일 수도 있어요. 미국의 나스닥 어떻게 될 거냐, 빅테크 어떻게 될 거냐, 인공지능 테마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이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저희는 이렇게 인공지능과 같이 전 세계 그리고 큰 시대의 흐름을 관통하는 기업들은 여전히 눈여겨볼 겁니다. 적당한 가격에 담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볼 겁니다. 아까 제가 저희가 가진 현금 그리고 상향식 투자를 할 때는 충분히 싼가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인공지능, 빅테크, 나스닥을 얘기할 때는 적당한 가격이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큰 차이입니다. 충분히 싼가는 아주 아주 쌀 때 투자하겠다는 얘기고, 기다리겠다. 안 먹어도 좋으니까 섣불리 돈 쓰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고, 적당한 가격에 담겠다라고 하는 거는 이 정도면 조금 이를 수도 있지만 이 회사가 장기적인 성장 트렌드에 있으니까 투자하겠다라는 거죠. 나스닥의 빅테크들, 인공지능 이런 것들을 좀 보겠습니다. 이런 주식들은 과거 닷컴 버블 때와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닷컴 버블 때는 돈을 벌지 못하는 회사들도 주가가 높았어요. 근데 지금은 몇몇 기업에 집중돼 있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런 회사들이 의미 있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기업들의 시장 점유율 그리고 소비자의 시간을 가져가는 timeshare 이런 것들이 강화될 거라고 보는 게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이 닷컴 버블 때 돈을 벌던 회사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시스코 같은 회사들. 그런 회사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하드웨어나 인프라 관련된 거. 인터넷이라는 게 이제 앞으로 깔린대. 인터넷이 깔릴 때는 이게 꼭 필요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지금의 인공지능으로 보자면 서버 꼭 필요하대. 서버에 들어가는 GPU 필요하대. 거기에 들어가는 전력기구 필요하대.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놈들만이 돈을 벌던 시대였고요. 지금은 전 세계 시가총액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빅테크들 중에서 엔비디아 정도만 제외하면 인공지능 트렌드가 있건 없건 대부분의 수익력이 유지되는 회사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여러분들이 유튜브 프리미엄에 돈을 내면 구글이 돈을 받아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유튜브 프리미엄이 계속해서 인공지능 추천이라든지 이런 기능들을 내고 있습니다. 뭐 자동 번역 기능이라든지 내고 있어요. 근데 유튜브 프리미엄에서 너 이제 AI 기능 쓰니까 돈 10불 더 내. 이렇게는 안 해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공짜로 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예 나 유튜브 안 봐. 프리미엄 다 끊어야지 라고 하기 전까지는 유튜브의 매출과 이익은 유지가 되고요. 이제는 사람들이 인공지능 그렇게 필요가 없나 보다 라고 해서 인공지능 테마가 끝났다고 쳐보자고요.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구글과 유튜브는 단기적으로 이익이 좋아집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유튜브 프리미엄을 쓸 때 돈을 추가로 안 낸다고 그랬잖아요. 인공지능 피처에다가, 인공지능 기능에다가. 그런데 인공지능 기능이 없으면 뒤처지니까 엔비디아의 GPU를 엄청나게 사가지고 데이터 센터를 미친 듯이 짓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구글과 유튜브의 투자 비용입니다. 그런데 그 투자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유튜브 프리미엄을 끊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닷컴 버블 때는 대부분의 회사는 돈을 못 벌어. 근데 인터넷을 한다? 라고 하면 주가만 올랐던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한 부분에서는 하드웨어나 인프라 투자를 하는 회사들만 돈을 벌었던 거죠. 근데 인프라 투자 하드웨어 한 번 다 설치하고 나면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닷컴 버블이 아주 무섭게 붕괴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인공지능 테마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이 없더라도 빅테크들의 수익력이 유지될 가능성이 있고, 인공지능 투자를 조금 뒤로 이연시키면, 미루면 이 회사들의 수익성이 개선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기업들 중에서 적당한 가격이 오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지켜보는 거죠.
주가가 떨어지면 저희도 겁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겁이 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씩 계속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러면 금방 내 돈 다 녹아나겠는데? 그렇게 떨어지지 않아요. 몇 년치를 단기간에 반영해서 떨어뜨리는 겁니다. 오를 때도 몇 년 후를 가지고 확 상한가로 만들어 보이는 거죠. 어쨌든 이런 상황이 오면은 그냥 인터넷에 핸드폰에 증권 뉴스 뜨는 거, 그리고 내 주식 계좌 열어보는 거, 이것조차 짜증나요. 싫어요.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럴 때 투자를 해야 돈을 법니다. 마음도 편하고 돈도 많이 번다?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것을 극복해서 열심히 일한 사람이 돈 많이 버는 것처럼 공포에 돈을 넣은 사람이 돈을 버는 거예요. 어렵죠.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희와 같은 프로페셔널이 존재하는 겁니다. 저희는 이 일이 너무너무 재밌는 사람이고요. 저희도 트럼프가 이랬다 저랬다 트위터에다 뭐 올리면 너무너무 짜증납니다. 한숨부터 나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이거 옛날 분석해놨었는데 시가총액이 이만큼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떨어졌네? PER이 예전에 50배인 줄 알았는데 지금 20배가 돼버렸네? 라고 하면은 벌써 심장부터 두근거려요. 아, 이거 사고 싶다. 이거 지금 사면 무섭겠지만 내 돈이 녹는 것 같겠지만 1, 2년 후면은 2배 되겠는데? 라는 마음이 먼저 드는 게 저희의 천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얘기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월가 영웅 피터 린치가 예전에 연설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블랙 먼데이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블랙 먼데이는 하루 만에 미국 주가 지수, 다우존스 지수가 22.6% 떨어진다는 겁니다. 하루 만에. 그러니까 우리 지금 3일 만에 떨어진 걸 하루 만에 떨어져. 얼마나 무섭겠어. 앞으로 20%, 20%, 20% 더 떨어지면 내 주식 없어지겠네 라고 생각할 정도로 무서웠던 1987년 10월 블랙 먼데이를 이렇게 회상하더라고요. 아, 그때는 나도 휴가를 반납하고 돌아와서 뭐라도 하려고 했었고, 이게 왜 그런 거지? 유가는 어떻게 되지? 이 나라는 어떻게 되는 대공황에 가는 건가? 라고 할 정도로 많은 분석글을 내고 예상하고 액션을 했지만 10년 후 다시 돌아보니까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차트에서 그때를 찾기조차 어렵더라. 제가 그 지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입니다. 1987년 10월 블랙 먼데이가 어디일까요? 어디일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짚어보세요. 스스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요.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87년 10월. 뚝 떨어졌죠? 뭐 2600에서 1900 뚝 떨어졌죠? 근데 지금 요 빨간 점, 제가 마우스 커서로 움직이는 빨간 점이 그 부분을 가리기만 하면 안 보일 정도입니다. 그러고 나서 3000, 4000, 7000, 만, 지금은 37,645가 된 거죠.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들 5%씩 3일 연속 떨어진 이 15년 만에 급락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인공지능이 끝나면 어떡하지? 트럼프가 관세를 계속 부과하면 어떡하지? 중국이 반격하면 어떡하지? 그거를 생각하고 진단하고 부산한 대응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조용히 그리고 대담하게 주식을 사시겠습니까? 저희 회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금 소진할 계획을 아주 구체적으로 세워두었습니다. 오늘은 일반에게 공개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자세한 얘기는 드릴 수가 없지만 저희 회사는 준비가 돼 있고 그런 내용은 여러분들과도 계속해서 공유할 수 있는 만큼은 공유를 할 거고요. 제가 오늘 많이 떠들었는데 이 내용이 어디에서 볼 수 있느냐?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더퍼블릭 레터 비정기에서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전쟁에 붙여라고 이렇게 제가 저희 고객님들께 편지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를 여러분들이 읽어보고 싶으시다 라고 하면 저희 더퍼블릭 뉴스레터를 구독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회사 홈페이지 thepublic.co.kr에 들어오셔서 더퍼블릭 레터 구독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여기에 뉴스레터와 투자 상담을 받고 싶어요. 또는 뉴스레터만 받고 싶어요에 클릭을 하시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 광고성 정보 수신에 동의하고 보내기를 누르시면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기본적으로는 한 달에 한 번씩 뉴스레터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 뉴스레터에는 이렇게 주식시장의 전망, 매크로에 대한 view도 들어갈 때가 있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최근의 트렌드, 그리고 이번 달에 다녀왔던 탐방, 그리고 대표이사가 생각하는 추천 도서, 이런 것들이 항시 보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공짜입니다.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이쪽에 들어가셔서 뉴스레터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